대한통운 칠 배송이라는 그걸 통해서 대한통운 역시도 이게 성공하려면은 지금은 밤에만 나가고 있는 허브센터의 물량들을 이십사 시간 돌리는 구조로 가야 된다는 거죠. 야간 배송도 가능하고 새벽 배송도 가능하고 그리고 주간 배송도 가능하고.
주 칠 일이라는 관점에서 네. 어, 다른 영역에서는 굉장히 지금 그 고용 문제, 그, 그 고용의 어떤 그 복리 이런 관점에서 생각, 특히 일본에서는 그 이천이십사 년 문제가 있었잖아요. 네. 우리 조 박사님 잘 아시는 이 이천이십사 년 문제라는 것이 어, 육십 시간 이상 근무를 하게 되면은 그거 이제 안 되는 그런 법, 법안이 이제 통과됐는데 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그 배송 물류, 예, 물, 물류회사에서 네. 이게 주 칠 일을 이거 한다는 것이 과연 이 복리라는 관점에서 과연 이게 어느 정도까지 그 커버가 되는가? 네, 한번 제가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 말씀 주신 대로 일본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천십삼 년부터 인구가 줄기 시작했고요. 이천이십사 년 문제가 있어갖고 노동시간을 갖다 오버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로테이션을 했고요. 또 이게 이제 업계에서 이제 다 지금 파급돼 있고, 참고로 택배를 만든 완전 야마토가 천구백칠십 년 택배를 했는데요. 저도 이제 야마토를 이십 년 일본에서 뭐 전략 회의도 많이 들어가 봤는데, 야마토 같은 경우도 십몇 년 전에 인력을 로테이션하면서 지금 대한통운이 하고 싶은 거를 이걸 다 했거든요. 근데 한국의 현실은 대부분 이제 영업 배송기사분들이 개인 사업자들이 많이 있고요. 본사 조직에서 대리점 조직의 영업기사들 하시다 보면은 이분들은 평균 하루에 열 시간 이상 뛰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 기존에는 주 육 일하고 일요일은 무조건 쉬셔야 되니까 힘드시죠. 그러니까 육십 시간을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그 문제가 노동계 문제 여러 가지가 찼는데, 항상 이제 업종에서 여덟 시간 일하고 수-, 스톱할 수도 없고, 아침에 뭐 여섯, 일곱 시에 스타트하면 밤에 물량 많을 때 아홉 시, 열 시까지 딜리버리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갖다가 대한통운이든 쿠팡이든 이 노동 문제나 이것도 지금 해결하는 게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현실은 어떤 택배라든가 현장에 계신 분들은 뭐 일하다가 딱 시간 되면 집에 간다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걸 로테이션하면서 오 일 할지 사 일 할지는 그거는 이제 대표님이나 운영하는 센터장 이런 분들이 이제 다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현실은 뭐 몇 시간 하라 안 하라가 명확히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예. 지금 뭐 일본 사례 워낙에 또 선진, 어떻게 보면 택배 쪽은 일본이 선진 사례였기 때문에 지금 그런 부분도 벤치마킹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지금 문제가 괜히 마-, 말씀하신 것처럼 근무 시간 문제가 크거든요. 일주일에 육십 시간을 넘어가면 안 되는데 현실적으로는 이 인 일 조 근무 혹은 삼 인 일 조 근무를 갖다 하는데 내가 월요일부터 뭐 금요일까지는 배송을 하다가 토요일 날은 내가 격주로 쉬게 되니까 상대방 걸 내가 가져와서 배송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거죠. 근데 굉장히 좀 쉽게 생각한다 그러면은 건수로 보면 별로 안 돼. 몇 개가 안 돼요. 건수로 보면 어차피 뭐 여태까지 했던 게 뭐 한 사오십 건 안 나오니까 그거 간단하겠지?
근데 이백 개 돌리는 것보다 그 사오십 개가 훨씬 더, 더 시간이 많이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내 구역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구역을 가져가는 거고 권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내가 이백 개 하는 거나 그 사오십 개 하는 거나 시간상으로 보면 너무나 큰 그런 편차가 없고 힘들기도 하고, 또 거기에다가 주말이기 때문에 물류센터에 그동안에 컨베이어 벨트가 돌아가는데 컨베이어 벨트도 멈춰 있거든요. 그것도 멈춘 상태에서 수동으로 작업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굉장히 안타까웠던 거는 대한통운 저는 응원을 많이 합니다. 어떻게 보면 쿠팡을 압도할 수, 쿠팡하고 그나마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거는 처음에는 네이버라고 생각했다가 네이버도 한계가 있어요, 분명히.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그거를 물류를 중심으로 해서 연합군을 Fulfillment Alliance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중심에 대한통운이 있거든요. 대한통운하고 그래서 지마켓하고 연계가 됐고 신세계, 신세계 그룹하고 연계가 됐고 알리익스프레스랑 연계가 됐고 최근 테무랑도 연계가 됩니다. 그 정도 물량이면은 쿠팡보다도 최소한도 이십, 삼십 퍼센트가 물량이 더 많아요. 그러면은 그걸 정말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 그러면은 주말 배송까지 잘해서 쿠팡하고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도록 해줘야지 전자상거래업체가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맏형인 대한통운이 연간 오천억 나는 흑자, 물론 택배에서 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연간 오천억이 나오는 대한통운의 흑자, 그걸 어떻게든 최대한도 일 년차, 이 년차에는 이쪽으로 좀 많이 지원을 해서 또 배송기사들의 그런 어떤 근무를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실질적으로 인원을 더 투입한다거나, 대한통운에 이만 명의 기사가 있으면은 최소한도 주 칠 일 근무하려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 삼천 명 더 있어야 돼요, 인원이. 그런 인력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혹은 비용이라도 더 지급해준다든지 그런 부분은 좀 과감하게 풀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거기에 대한 명확한 로드맵이 아직 안 보이기 때문에 정말 안타까운 거는 그게 제대로 풀리면은 저는 분명히 이건 엄청난 파워가 생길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민간 기업이라서 어떤 의사결정 구조라든지 거기서 조금 더 로드에 좀, 예, 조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예, 좀 안타까운 부분은 좀 보입니다.
네. 그래요. 아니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게 쿠팡이 택배할 때 보면 택배했던 영업소장들 기사들이 다 쿠팡으로 갔거든요. 지금 현실은 뭐냐면 이커머스 시장은 한 사, 오 년 전에 비해서 한 육십에서 칠십조 원이 커졌는데 배송기사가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현실이기 때문에 이제 과혹한 노동 문제가 예, 요즘 얘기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아, 소 교수님 말씀하시죠.
예, 그런 물류 노동자 문제도 정말 점점점 심각해지고 있고, 그럼 뭐 이렇게 또 오늘 토론을 하다 보니까 이게 그 이게 뭐라 자영업자의 뭐 몰락의 시대잖아요. 지금 너무나 이제 쿠팡 쏠림 현상으로 나머지 우리나라의 저 롯데쇼핑이라든지 이마트라고 하는 한국의 이제 소매 거인들이 그냥 무너지는 거를 보면서 굉장히 지금 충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소매업이 이제 테크화되면서 어 너무 뭐 소비자들은 정말 또 한국의 소비자들이 가장 놀라운 게 배달의 민족이기 때문에 배달을 특히 좋아하는지 모르지만 그 하루에 한 일 년에 이백사십 건의 배송을 받는다는 건 굉장히 놀라운 저 어떤 사실인데, 그 이런 어떤 그 한국 소비자들이 또 코로나 기간을 거치면서 육십 대, 칠십 대까지도 전부 다 지금 이제 쿠팡을 깔고 이제 소비를 하는 전 세계에서 찾아보기 힘든 이제 사실은 굉장히 이제 이커머스가 전 세계 소매 시장에서 막 사십오 퍼센트 되는 나라가 지금 한국이 그래서 미래 사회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가 좀 빨리 왔다. 그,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지금 앞으로 한국의 소매 시장이 어떻게 될지 상당히 그 궁금하고요. 지금 이제 중국과 더불어서 한국이 이커머스 침투율이 세계 일 위, 이 위를 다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뭐 미국이나 영국이나 일본을 가더라도 이렇게까지 그 배달이 그 빨리 오고 어 소비자의 어떤 복지가 높은 수준은 없거든요. 그래서 한국이 어 지난 이천이십 년을 어 중심으로 이제 쇼핑 천국은 됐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그런 가설에는 저도 동의하고 있어요.
자, 우리 김 회장님.
어, 저는 아까 그 이천이십사 년 문제를 잠깐 얘기하면서 사실 어, 저 일본 로손 친, 로손에 있는 친구들하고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그 로손은 과연 지금 이 앱에 즉 배달을 어떻게 하고 있냐. 점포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보니까 로손이 그 일일 삼 편을 했던 것, 상온, 어, 그 다음에 냉동, 냉장. 이 세 가지 일일 삼 편을 체제를 세븐일레븐을 쫓아서 그렇게 갔는데 최근에는 일일 삼 편을 이 편으로 줄여야겠다라는 거꾸로 예전에는 일일 이 편을 하던 체제를 삼 편으로 늘려야 된다라는 것이 소비자 관점에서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일일 삼 편을 이 편으로 줄이자. 그 이 편을 하면 과연 뭘 줄여야 되느냐라는 관점이 생겼다는 거죠. 그게 뭐냐? 냉장을 줄이겠다는 겁니다. 왜 냉장이었냐라면 오니기리 같은 것들이 사실 냉장으로 가야 되는 것들인데 이거를 하나의 이제 하나 방편으로서 어, 푸드텍을 이용해서 냉동화 시켰다는 겁니다. 이제 냉장 식품들을 냉동화 시켜서 가는데 여태까지는 내, 그걸 냉동으로 안 했던 이유는 뭐였을까요? 맛이 없어서. 해동을 하면 맛이 없어서입니다. 맛이 떨어지니까. 그랬는데 최근에 이제 푸드텍 그 기업들이 이제 이, 어, 새로운 이제 그 해동을 해도 맛을 확보하는 이러한 능력들이 이제 서서히 발전하고 있어서 지금 이제 일본 로손을 가시면 냉장 칸이 있고요. 냉동 칸이 있는데 냉동 칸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런 부분에서의 아까 왜 그런 말씀을 드렸냐면 아, 이게 그 물류 배송에 대한 문제가 이렇게 맥시멈으로 온다면 쿠팡이던 이커머스에서의 식품 기업이 식품, 아니, 식품이 이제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 이 타이밍에서 거의 이제 매출의 꼭지점에 오지 않았냐라는 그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여쭤본 거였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저기 자, 기본적으로 저도 이제 편의점 유통물류를 한 이십 년 이상 해봤는데요. 자, 일본의 세븐일레븐 재팬이 저, 한국에도 만 오천 점포 있고 이제 전 세계 한 칠만, 팔만 점포가 있습니다. 근데 기, 기본적으로 저기 배송은요, 점별 배송을 도시락 기준 삼 회전입니다. 그리고 로손이나 패밀리마트도 해다가 이 회전을 줄였는데, 참고로 한국의 이제 일 위 점포수는 이제 비제이에프 리테일, 씨유가 한 만 팔천 점포 놓고 일 위고 좀 한 삼백 점 차이로 이 위가 지에스 이십오 차지하는데, 이 한국은 이제 도시락 기준 이 회전이거든요. 사실 상온 상품은 괜찮지만은 가장 민감한 게 이제 데일리라든가 오, 저온 온도 관리 상품 아닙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편의점도 그렇지만은 쿠팡도 아마 이 부분에서 고민을 많이 할 것 같고, 지금 CJ대한통운 이제 칠 일 배송하면은 가장 민감한 게 이제 콜드체인 이제 신선식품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갖다가 칠 일 배송이 많이 는다면은 그만큼 또 이제 경쟁력 강화되겠죠. 근데 여기서 서 교수님이 이제 아, 말씀해 주신 대로 한국은 빨리빨리 문화고 배송력 강화가 집 앞에 오는 세상이 당연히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어디까지 경쟁하다가 올라갈 수 있을까. 참고로 뭐 십일 번가라든가 관련된 기업들이 대부분 저기 힘든 게 뭐냐면 수송 배송의 물류비용이 한 오십 이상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배송 물류센터 비용보다 이 네트워크도 있어야 되고 배송을 못하면 물류비가 과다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자기네가 거점을 그걸 다 택배를 주지 않습니까? 비투씨로. 근데 이 부분이 이제 대한통운 포함해서 이제 쿠팡 어디까지 끝까지 가냐 안 가냐 이 부분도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마 교수님.
예. 예, 지금 뭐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정말 기대도 크고 올해, 올해 대한통운 칠 배송이라는 그걸 통해서 다시 한번 나머지 우리 중소업체들도 그렇고 그다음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자상거래 시장이 활성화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바라고 있고, 지금 다만 지금 물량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걸 몇 번도 얘기를 드렸는데 쿠팡이 그동안의 적자를 육조 넘게 났거든요. 지금 십몇 년 동안 육조가 넘은 적자가 났는데 작년, 재작년 계속 연속으로 흑자가 나지 않았습니까? 이제 일 년에 육천억 정도 흑자가 났고 올해도 한 사, 오천억 흑자가 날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는 신사업을 제외하고도 일테면 오티티 서비스라든지 쿠팡 이츠라든지 연간 수천억 적자가 나는데 그거 다 감안하고도 육천억 적자가 났다, 흑자가 난다는 거는 이제 쿠팡은 상품을 팔고 배송을 하는 것만으로는 연간 조 단위의 흑자가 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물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태까지 모든 적자의 원인이 물류였는데 이제 물류가 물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그동안은 한 차에 이백 개밖에 안 가지고 나갔던 거를 지금 한 차로 오백 개, 육백 개 가지고 나가니까 물류비가 엄청나게 세이브가 되면서 지금 물류비가 거꾸로 대한통운이나 한진보다도 더 적게 들어갈 수 있다는 구조가 된 거죠. 근데 반면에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이 유통업체들 대부분 업체들은 하루에 한 번밖에 배송 안 합니다. 이를테면은 컬리라든지 쓱닷컴이라든지 새벽 배송 한 번밖에 안 해요. 그럼 아침에, 아침에 한번 나가면은 배송하고 나면은 하루 종일 노는 거죠. 물량이 그러면은 물류센터가 돌아가는 시간은 그냥 오전부터 오후까지 돌고 새벽에 배송 나가면 끝입니다. 밤밖에 안 써요. 반면에 대한통운, 한진 그런 데들은 거꾸로 해요. 낮에는 다 놀아요. 낮에는 물류센터가 통통 놀다가 새벽에 메인센터로 들어와서 새벽에 그 다음에 다시 물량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낮에는 놀고 밤에만 바쁜 게 바로 우리 대한, 대한민국에 있는 물류센터 현실이죠. 밤밖에 우리 운영을 안 한다는 거죠. 근데 지금 쿠팡은 이십사 시간 돌고 있잖아요. 물량이 많으니까. 대한통운 역시도 이게 성공하려면은 지금은 밤에만 나가고 있는 허브센터의 물량들을 이십사 시간 돌리는 구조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야간 배송도 가능하고 새벽 배송도 가능하고 그리고 주간 배송도 가능하고 그러려면은 물량을 많이 확보해 온다는 게 중요하고 쓰리피엘로 많이 지금 영업을 하고 있지만 대한통운의 주 칠 일 배송의 성공의 가장 큰 키는 과연 그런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대로 장착을 해서 뭐 물론 종사자들도 있지만 업체들한테 혜택을 주고 쿠팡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로켓 배송을 가능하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물리적으로는 가능합니다. 물리적으로는 대한통운이 쿠팡보다도 더 많은 물류센터 그리고 택배 라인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정책적으로 더 많은 물량을 더 저렴하게 제공해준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주 칠 일 배송이라는 거를 삼백육십오 일 똑같은 물량을 주는 게 아니라 최소한도 지금보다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물량을 더 가져온다. 아니면 두 배 이상의 물량을 가져와서 쿠팡하고 제대로 거-, 겨뤄보겠다. 그 정도의 마인드로 간다 그러면은 저는 대한통운을 중심으로 한 Fulfillment Alliance가 쿠팡의 그동안의 블랙홀을 어느 정도 견제할 수 있고 모든 업체들이 또 공생할 수 있는 그런 길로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최근까지 저한테 들리는 얘기는 양쪽을 다 알고 있어서 어, 사실 그래요. 대한통운에 관련된 택배는 일 회전 배송이고요. 익일 배송이 당연하지만은 쿠팡은 여러분들 받을 때는 이 회전입니다. 새벽 배송이냐 당일 배송이냐인데 쿠팡의 이제 배송 기사들은 주간 야간하면 내부적으로 이 회전, 삼 회전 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회전을 도는데 물량이 없으면 시간을 많이 소, 소모하는 거죠. 그 부분은 두 회사가 지금 이제 대한통운이 올해 시작했기 때문에 뭐 육 개월, 일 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유통포럼 올해 삼십 주년 행사하면서 또 유통의신 유튜브 방송하고 이제 협력하면서요. 올해 지금 전문가 분들 모시고 이제 방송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제 서용구 교수님도 한국유통포럼 전임 회장이셨고요. 저 조철휘 박사도 전임 회장인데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김인호 회장님 인사 말씀 하시면서 자, 라이브 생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김 회장님 말씀해 주시죠.
어, 한국유통포럼 삼십 주년 기념으로 처음으로 지금 라이브 방송 해봤습니다. 여기 참여해주신 그, 어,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한국유통포럼 삼십 주년 행사에 이제 여러분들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자, 회원분들 한 삼십여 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래도 서용구 교수님 한 말씀 하시면서 마무리하죠. 괜찮습니까? 회장님도 말씀하셨고, 자, 우리 그러면 제가 그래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쳐주시죠. 그래도 평소에 이 패널들하고도 자주 소통을 해갖고.